늙어서도 운이 좋은 사람들의 삶을 보면 그들의 행운이 단지 우연이나 타고난 기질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들의 공통점은 일상에서 쌓아온 작은 습관들, 그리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먼저 긍정적인 마인드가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에는 여러 도전과 변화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운이 좋은 사람들은 이런 변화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대처합니다. 그들은 삶의 매 순간을 감사하게 여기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배울 점을 찾으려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는 그들이 삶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이를 놓치지 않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자기 개발은 늙어서도 운이 좋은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나이를 핑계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킵니다. 이러한 자기 개발의 노력이 누적되면서 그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와 행운이 찾아옵니다. 그들은 나이가 들어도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관계의 중요성을 잘 아는 것도 늙어서도 운이 좋은 사람들의 또 다른 공통점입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며 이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고 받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따뜻함과 지지는 그들의 삶에 큰 힘이 되며 이는 운이 좋은 삶을 지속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 또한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은 모든 기회의 출발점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등을 통해 이들은 자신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덕분에 더 오랫동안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건강이 뒷받침될 때 그들은 더 많은 일에 도전할 수 있고 더 많은 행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결국 늙어서도 운이 좋은 사람들의 삶은 그들이 선택하고 실천한 일상 속의 작은 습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지속적인 자기 개발, 인간관계의 소중함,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이들은 나이가 들어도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갑니다. 이러한 태도와 습관들은 결국 그들에게 행운을 불러오고 나이가 들어서도 밝고 희망찬 삶을 살게 하는 비결입니다. 이제 우리도 그들의 공통점을 본받아 매일 조금씩 더 긍정적이고 감사하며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작은 노력들이 쌓여 우리 역시 늙어서도 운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